서서히 섰다. 언덕 위에.
야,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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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여기. 저 새끼 내 봤나?
아, 씨발, 나 들킴.
하나 기절.
나이스. 어디 기절인데?
어디 있나? 그, 그,
막루 기절.
어, 그래. 막루 쪽에 하나 기절이었는데. 아닌가? 기절 아니었나?
붙자, 붙자.
제가 일단은,
막루 기절이라며.
어.
어, 나한테 일 킬 들어왔다.
혹시나 모를 포항에 까고. 아이, 씨발.
환, 화염병 깐대?
어?
뒤졌는데?
화염병 깠다, 화염병 깠다, 화염병 깠다. 올라가지 마라.
뭐지? 어디서 죽은 거지? 야, 아래쪽에도 있다.
그리고 있다 캐잖아.
아이씨, 크게 돈다고 내려간 건데. 어, 나 죽이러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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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다.
오른쪽에도 있나?
모른다. 돌에 있다, 돌에. 불 붙었다. 하나 기절.
아!
어딘지 알아야, 씨발.
밑에 연막이야. 바로 컷.
다컷이라고?
어.
아, 형구이 또 죽노.
재희가 안 살려줬다.
죽였어, 내가. 너의 송기 내가 쓰겠다. 너의 대킥도 내가 쓰겠다.
걸린다, 걸린다요.
십팔.
마무리 좀 더 있다 와야 되겠다.
집 밖에 있어야겠다, 씨발. 안에 있으면 안 되겠다. 형구이 배율 몇 배였노?
나, 사백.
똑같. 와, 저 그러자고.
그러자, 족밥이지.
집으로 올라온 애들은 없었거든. 자, 어디로 걸릴 것이냐?
우리 쪽! 좋아.
나이스.
하나 더.
붙을게.
아, 살릴, 아, 아니다. 야, 안, 안 보인다, 지금 자리.
어디, 어느 쪽이었는데?
백육십오. 내 핑.
볼까, 내가? 오른쪽으로 약간 능선.
아, 그럼 집에 오는 놈. 이제 이번에 에임 박살났지? 저, 구십오.
안 봤는데.
어디?
구십오 돌에도 있다. 멀리. 뛴다, 계속. 자기가 아는 거.
오케이, 확인.
세 명 남았다.
그럼 오른쪽 둘, 왼쪽 하나인데.
아, 못 잡았다.
오른쪽 들어왔대? 능선 위로.
어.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다. 어디쯤 있노?
수류탄.
기절.
나이스. 뒤에, 뒤에 올라오는데. 나이스.
기절커, 기절커. 우리 집안에, 내 집안에.
뭔 소리? 집안, 집안에.
이 새끼는 내가 맡을게. 딴 놈 맡아리.
나왔다. 아닌가?
나 안에 있다.
문 열었다.
잡았다.
집 안에, 라스트. 내 집 밑에. 앞집, 가운데 집.
오케이.
어, 버텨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차피 기대가 자기장이다.
응.
가야 된다.
밖에 나갔는데, 저 새끼. 저 있다. 들어갔다. 폭 들어갔다. 나이스.
치킨! 에 치킨 쉽네.
에이, 치킨, 치킨 먹었어. 이제 그만해야지, 나.
스크린샷. 아, 내 에임 박살났다, 이번에.